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서입니다. 에스라서 7장 11절부터 제가 몇 구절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서 7장 11절 말씀부터 제가 오늘은 20절까지 봉독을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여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모든 왕의 왕 아닥사스다는 하늘의 하나님 율법의 완전한 학자 겸 제사장 에스라에게 조서를 내리노니 우리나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과 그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 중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뜻이 있는 자는 누구든지 너와 함께 갈지어다. 너는 내 손에 있는 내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의 형편을 살피기 위하여 왕과 일곱 자문관의 보냄을 받았으니 왕과 자문관들이 예루살렘에 거하시는 이스라엘 하나님께 성심으로 드리는 은금을 가져가고 또 네가 바벨론 온 도에서 얻을 모든 은금과 및 백성과 제사장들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기쁘게 드릴 예물을 가져다가 그들의 돈으로 수상아지와 수양과 어린 양과 그 소제와 그 전제의 물품을 신속히 사서 예루살렘 내 하나님의 성전 제단 위에 드리고 그 나머지 은금은 너와 너의 형제가 좋게 여기는 일에 너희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을 따라 쓸지며 내 하나님의 성전에서 섬기는 일을 위하여 내게 준 그릇은 예루살렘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 외에도 내 하나님의 성전에 쓰일 것이 있어서 내가 드리고자 하거든 무엇이든지 궁중창고에서 내어다가 드릴지니라. 아멘. 20절 말씀까지 봉독을 해드렸습니다. 예, 특별 새벽기도회 때마다 에스라서를 우리가 상고하고 있는데, 에스라서 1장부터 6장까지는 성전이 건축되는 이와 같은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7장부터 에스라서 끝까지 10장까지는 이제 성전 안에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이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어떻게 살 것인가 라고 하는 이와 같은 말씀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에스라서는 1장부터 6장까지 그리고 7장부터 10장까지가 뚜렷하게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루살렘이 BC 586년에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멸망이 되었습니다. 성전이 완전히 훼파되고 그리고 불타고 그리고 성벽이 헐리고 그리고 많은 백성들이 죽음을 당했고 이제 예루살렘과 유다에 피신하고 있는 그리고 이 느부갓네살 왕 바벨론 군대와 싸우고 있었던 군대들은 이제 죽기 아니면은 살기였습니다. 그래서 살아남은 수도 없이 많은 이와 같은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때는 겨울이었습니다. 마치 제가 생각할 때 한 아주 추운 겨울이라기보다도 지금 11월 말 이렇게 춥지 않아요. 이제 이 정도의 겨울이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9월달이었으니까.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의 9월과 우리나라의 9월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정도의 추위였는데, 그런데 왕도 시드기야 왕이었죠. 그리고 왕후들도 공주들도 그리고 사로잡힌 <clears throat> 장관들과 일반인들도 모두 다 완전히 벗겨진 채, 예, 무슨 뭐 아래를 가리고 위에를 가리고 그런 거 없었습니다. 완전히 벗겨진 채 그들이 쇠줄로 묶여가지고 끌려갔습니다. 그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 쇄골에다가 철사를 끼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묶여갔습니다. 예, 그 당시에 전쟁 포로들은 사람으로 취급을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동물로 취급을 해, 짐승으로 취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혀 무슨 얼마나 아플까, 얼마나 고통을 당할까 이런 문제가 아니라 그냥 이 쇄골에다가 철사를 푹 끼워가지고 그렇게 해서 끌고 갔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예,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우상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품위를 지키지 않았던 죄 때문에 그들이 멸망당한 것입니다. 예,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특별한 백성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신들, 우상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들은 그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그들이 복받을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것으로 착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이와 같이 비참하게 죽음을 당하거나 아니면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고 <clears throat> 아주 극소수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살아남아서 애굽으로 도망을 갔습니다. 그것이 BC 586년이었습니다. 그로부터 약 70년 후에 바벨론이 멸망을 하고 고레스라는 사실은 아주 작은 나라였는데 그 나라의 왕인 이 고레스가 일어나서 바벨론을 무너뜨립니다. 그리고 이제 바사라는 이 페르시아라는 바사라는 이와 같은 나라를 세우는데 그 고레스가 왕이 되자마자 이제 제국 안에 있는 모든 포로들은 원하면 다 각기 자기의 본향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포령을 귀환 포고령을 내립니다. 그 중에서 이제 유다 백성들에게 돌아가서 예루살렘에 하늘의 하나님을 위해서 성전을 재건하라, 건축하라, 재건하라, 이렇게 반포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예루살렘이 멸망한 지 70년 만에 예레미야서 25장에 두 번, 그리고 29장에 이렇게 예언한 대로 꼭 70년 만에 하나님께서 고레스라는 이와 같은 왕을 일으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을 맞이하게 하고 이 귀환을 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을 재건하도록 이렇게 칙령이 내려졌습니다. 여기 성경에는 조서라 그랬죠. 조서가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조서에 따라서 스룹바벨이라는 왕손이 총독이 되고, 그 다음에 여호수아라는 이와 같은 제사장이 대제사장이 되어서 약 4만에서 5만 명의, 4만에서 약 5만 명의 이제 유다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기, 건축하기 시작을 합니다. 아주 우여곡절 끝에 성전이 재건이 되었습니다. 성전이 재건되다가 재건이 시작했는데 터만 따다놓고, 터만 따듬어 놓고 이제 더 이상 진전을 못했어요. 예, 주변에 하도 극심한 방해하는 이와 같은 사마리아 사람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에스라, 학개, 이런 선지자들이 나타나서 <clears throat> 이제 백성들을 격려해서 성전을 건축하도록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전이 건축이 됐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이와 같은 귀환이, 다시 말하면 예루살렘이 멸망을 하고 나서 70년 만에 첫 번째 귀환자들이 돌아오는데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인도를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아온 후에 약 100년 후에 우리가 지금 여기 보고 있는 에스라가 일단의 유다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을 하는데 이것이 제2차 귀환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6장까지는 이와 같이 성전 건축에 관련된 말씀이 나오고 7장부터는 이제 에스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인 이와 같은 갱신을 합니다. 그러니까 딱 붙어 있는데 사실은 6장부터 7장까지는요 약 100년의 기간이 있습니다. 100년에. 예, 그리고 나서 에스라가 이와 같이 일단에 약 4,000명 정도를 이끌고 귀환을 하고요. 그러니까 1차 귀환자들에 비하면 그 규모도 아주 적고 그렇습니다. 그런데 에스라도 역시 총독이라는 직임을 바사 왕으로부터 받아서 귀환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에스라는 귀환해서 곧 총독이라는 직위를 다른 사람한테 넘기고 자기는 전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영적 갱신을 위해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약 에스라가 귀환한 후 약 10년 정도 지난 후에 느헤미야가 또 많은 유다 백성들을 이끌고 귀환을 해서 느헤미야가 돌아와서요 성벽을 건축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이 있는데 성벽이 없으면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정상적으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성벽을 재건을 하는 일을 느헤미야가 합니다. 그래서 1차 귀환과 2차 귀환은 약 100년 정도 차이가 있는데 2차 귀환과 3차 귀환, 3차 귀환은 느헤미야죠. 에스라와 느헤미야의 귀환 사이에는 약 10년 정도밖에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국은 에스라와 느헤미야가 힘을 합해서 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영적 갱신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와 같은 이 공동체로서 규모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소위 여기 에스라서 후반부와 그리고 느헤미야서의 흐름입니다. 이것을 아시면은 우리 성도들이 이 에스라, 느헤미야 이 말씀을 읽으실 때 확 이렇게 들어올 거예요. 아, 이렇구나. 이제 이렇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정확하게는 에스라가 귀환한 후에 약 14년 정도 후에 이제 느헤미야가 이렇게 귀환을 합니다. 먼저 이게 11절 말씀 보면은 바사 왕의 조서가 나타나는데 아닥사스다 왕의 조서를 받은 수신인들에게 이제 마치 그들이 돌아와서 어떻게 이 영적 갱신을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말씀이 여기 11절은 마치 이 서론과 같은 이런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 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이러면서요, 마치 서론격인 말씀이 여기 11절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유다인들의 귀환을 허락하는 조서의 수신인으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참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요. 왜냐하면은 이미 포로가 되어서 끌려간 지가 약 170년 정도 되었는데, 포로가 되어서 예루살렘에서 유다에서 바벨론의 멸망을 받아서 포로가 되어서 끌려간 지가 약 170년 정도 되었는데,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는데 그 중에서도 에스라와 같은 율법학자요 제사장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었고 활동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섬기기를 열망하고 사모하는 이와 같은 마음을 갖게 하시려고, 계속해서 이와 같이요, 스룹바벨과 여호수아와 그리고 그 외에도 많은 지도자들이 있죠. 또 에스라와 느헤미야와 같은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일꾼들을 계속해서 보존케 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지가 170년이 됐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붙들고 연구하고요. 그리고 그것을 백성들에게 가르치려고 하는 이와 같은 학자들이 있었고 이와 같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과 구약성경 모두를 포함하여 부르는 이와 같은 칭호입니다. 특히 구약성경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지키도록 부여하신 요구사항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에스라를 가리켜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요 학자 겸 제사장인 에스라, 이렇게 소개한 것은 에스라가 구약성경 특히 율법에 대해 전문적으로 연구하여 가르치는 학자요 제사장이라는 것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정말 놀라운 이와 같은 모습입니다. 먼저 에스라를 소개하는 용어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학자라는 것은 에스라가 전공하고 있는 분야를 소개한 것이며, 다음으로 에스라를 학자 겸 제사장으로 소개하고 있는 것은 에스라의 신분을 소개한 것으로 바사의 공무를 담당하는 서기관으로서 하나님의 율법을 맡은 유대인 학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의미하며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을 적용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세부적으로 살펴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에스라는 여호와의 율법에 대해 해박한 지식을 갖추고 있는 사람이며 또한 그것을 가르치고 준행할 수 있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제시할 수 있는 학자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닥사스다 조서의 수신인에 대해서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내린 조서의 초본은 아래와 같으니라 라고 분명하게 아닥사스다 조서는 바사왕 아닥사스다가 에스라에게 내린 조서였다라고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에스라가 바사에서, 비록 바사에서 거하고 있었지만 얼마나 명철한 사람이며 얼마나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분명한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은요, 예, 바사왕, 바사 황제 아닥사스다 왕에게도 잘 알려진 이와 같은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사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을 인도하여 귀환할 수 있는 권한을 에스라에게 위임했다라고 하는 것을 여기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는 이 세대에 무엇에 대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무엇에 대해서 전문성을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교회는 우리가 신약성경 여러 군데서 볼 수 있죠. 로마서 12장, 또 고린도전서 12장, 또 에베소서 4장, 그리고 베드로전서 4장 등등 여러 곳에서 볼 수 있듯이, 예, 하나님의 교회는 하나님께서 교회를 운영하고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도록 성도들에게 은사를 주신 것입니다. 예. 나는 무슨 은사를 가졌는지 알 수가 없어. 심지어 그런 성도들까지도 하나님께서는요, 각각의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 몸에 있는 수도 없이 많은 이 몸의 지체들, 장기들이요. 예, 우리는 잘 알고 있지 못하지만 각각이 하는 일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는 간은 간으로서 하는 일이 있죠. 심장은 또 허파는, 위는, 대장은 각각 하는 일이 따로, 따로 있습니다. 또 우리 안에 있는 혈관과 또 혈액은 각각 하는 일이 따로 있잖아요. 그러니까 간이 하는 일을 위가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예, 위가 하는 일을 이 대장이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이 위가 하는 일을 심장이 한다든가, 예, 폐가 한다든가 그러지도 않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요. 하나님의 교회 안에 성도들은 많든지 적든지, 많으면 많은 대로 적으면 적은 대로 각각의 하는 일이 주어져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것은 바로 은사를 따라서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여기 바사에요, 약 100만 명 정도의 에스라 시대에 약 100만 명 이상의 이와 같은 유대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유대인들 가운데 특별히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의 전문성을 가지고 있었고요. 에스라는 하나님의 율법을 깊이 연구해서 준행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로 결심을 한 이와 같은 사람입니다. 예. 에스라서 7장 10절은 대단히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에스라서 7장 10절에 에스라가 여호와의 말씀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네. 결심했다. 뭘 결심했느냐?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기로 결심했다. 여호와의 율법을 준행하기로 결심했다. 여호와의 율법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런 결심이 우리 성도들에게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셔서 이 절망적인 인생을 사는데 영원한 소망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셨는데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무엇을 결심해야 될 것인가? 이게 참 중요한 것입니다. 예, 에스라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예, 특별히 하나님의 율법을 연구해서 그것을 준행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르치기로 결심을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결심이 필요해요. 결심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들이 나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 놀라워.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너무 놀라워. 그래서 나는 하나님을 이렇게 섬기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당연한 하나님의 감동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와 같은 결심이 우리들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시대가 얼마나 급하게 변합니까? 예, 기독교가 지금은 정체 상태가 아니라 점점점 지금 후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기독교뿐만 아니에요. 우리 성도님들, 뭐 불교라든가 이런 것도요, 오히려 기독교보다 훨씬 더합니다. 예, 지금 절에 오는 사람이 없을 정도랍니다. 예, 그렇게 지금 종교가 후퇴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선진국이라 그래서 지금 몇 년 전부터 얼마나 뭐 유엔에서 한국이 선진국이라고 발표를 했죠. 몇 년 전에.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좋아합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국이다. 전 세계가 우리 한국을 배우려고 지금 난리 법석이다. 한국의 전자제품뿐만 아니라 한국의 문화까지도 전 세계가 배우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몇몇 나라들은 예, 한글 공부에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몇몇 나라들은요. 한글 공부, 우리가 지금 잘 쓰고 있는 이와 같은 한글을, 우리말을요, 공부하기 위해서 몇몇 나라는 난리가 지금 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요, 꼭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이 상대적으로, 그만큼 상대적으로 기독교는 점점 점점 늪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예, 이럴 때 우리가, 하나님께서 이럴 때 우리가 살게 하셨는데요. 그 책임이 대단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저는 자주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100년 전에 태어났다라면, 우리 할아버지 시대라든가 그 할아버지 시대에 태어났다라면 참 얼마나 불행했을까. 예, 그때는 그냥 거의 대부분 90% 이상의 국민들이요, 그냥 배가 고파서 무엇을 먹을까? 예, 무슨 풀뿌를 좀 캐 먹을까? 땅을 파가지고 무엇을 좀 심어볼까? 이것이 그들의 오직 생각이었어요. 근데 그 생각이 진보적이지 못했습니다. 그 생각이 진보적이지 못했어요. 왜냐하면은 야산들이 즐비하게 있었고요. 예, 그리고 집 앞에도 뭐 그냥 산들이 이렇게 있었지만 그 산을 개간할 줄을 몰랐습니다. 그 시대는요. 예, 그렇게 사람의 생각이 진보적이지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은 사람들의 생각이 얼마나 진보적입니까? 얼마나 창의적입니까? 그리고 얼마나 편리합니까? 예. 지금 우리나라에서도 굶주린 사람들이 있습니다만은 솔직히, 예, 자기가 좀 열심히만 하면은 굶을 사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 외국인들이 230만이에요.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살고 있는 외국인들이 230만. 230만이라고 하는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지금 먹고 삽니다. 돈을 벌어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수천만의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려고요. 예, 지금 난리를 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 어떤 국가에서는 우리 한국에 가려고 하는데 1000대 1이랍니다. 경쟁률이 1000대 1. 예, 그러니까 100명을, 예, 100명이면요, 이 100만 명인가요? 예, 그렇게 100만 명이 그냥 한글을 공부하고 난리를 해서, 예, 100만 명이 시험을 봤는데 10명이 한국에 들어오는 거예요. 예, 100명이 한국에 들어오는 거예요. 예, 그렇게 우리 한국에 지금 들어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게 들어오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적으로 기독교는 점점 점점 힘을 못 쓰고요, 늪으로 빠져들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대에 태어난 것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런데 상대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도 정말 편리하죠. 이런 성경책, 휴대폰 속에도 전부 다 성경이 있고 인터넷 속에도 전부 다 성경이 있고 얼마나 참 편리하고 좋은 시대에 살고 있습니까? 그런데 저희들이 쉽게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또 복음을 포기하고 살게 되는 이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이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그러므로 이런 중요한 시대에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결심할 것인가. 대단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그냥 사는 대로 살지 뭐 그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놀랍습니까? 하나님의 저 같은 사람 개인적으로요 사랑하셔서 구원하신 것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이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무엇을 결심할까 라고 하는요, 이와 같은 결심을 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고, 제가 기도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